와, 우리 주아 생일로 받은 립스틱 사탕을 먹었어.
우와, 아까, 아까, 아까,
<gasps> 우와, 뭔데?
아까, 그, 떡,
아, 크레파스야?
네.
우와, 선물들이 정말 다양하다.
또 아까, 또
저 이거, 자, 봐봐. 주아, 리본 먼저 풀어. 리본 다, 어, 당겨. 그렇지. 그리고 이거 이렇게 열어봐. 예, 여기를, 여기를. 잡아, 잠깐만. 됐다. 자.
아까예요.
음, 뭐가 있을까? 어떤 선물이지?
또 안 나오니?
어떤 선물이? 오! 진짜. 아, 물총이야. 공룡 물총이다.
깡!
아, 그,
우, 우,
오, 그것도 뭐지?
저기.
음, 뭐,
아까, 짜짜, 짜야!
와, 양말인가 봐. 아, 일단 한번 풀어봐, 주아야.
네, 아,
어, 성, 생일 선물 풀어봐.
아, 아, 저, 꾸, 아재.
아, 리본 먼저 푸는 거야?
네, 아,
그렇지, 맞아. 풀어서 주아야, 이것도, 이거는 풀어야 돼. 이거 완전히 다 풀어야 돼.
네, 안 나올 걸까요?
어, 이렇게 완전히 끈을 풀어야 돼. 어, 잘 안 돼. 잠깐만.